제가 한 십삼 년 전쯤에 캐나다로 어학연수를 갔다 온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이제 교회를 마치고 이제 그 큰 길을 가다 보니까 이제 버스를 타든 지하철을 타든 이제 갈아타야 되는 상황이 돼서 이제 이 길 바깥쪽으로 이렇게 올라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주일에 그 캐나다에서 굉장히 큰 그 퀴어 축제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동성애자들이 파티를 아주 그냥 길게 퍼레이드를 하면서 하는데 뭐 관심은 갖지 않았지만 어쩔 수 없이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보다가 보니까 좀 재밌는 사건이 뭐였냐면 어, 젊은 친구들만 그렇게 할 줄 알았는데 나이가 굉장히 많으신 할아버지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셨더라고요. 근데 그 할아버지들이 거의 뭐 나체로 돌아다니시는 거예요. 나체로 돌아다니면서 그 퀴어 축제를 퍼레이드에 참여하고 있는 걸 보면서 야, 이제 어떻게 할아버지들도 저렇게 하고 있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그 옆에 있던 이제 거기 본토로 살고 있던 친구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 사람들이 캐나다에서 제일 돈 많고 할 일 없는 할아버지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할, 왜 이렇게 돈이 많냐 그랬더니 이미 나라에서 연금이 한 그 당시에 이천만 원씩 한 달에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할 일은 없고 또 돈은 쉬지 않고 들어오니까 하는 일이 클래식카를 가꾸거나 아니면은 그렇게 이제 퀴어 축제나 이런 이상한 일들을 참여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 그분들이 그런지 안 그런지는 모르지만 그 나라에서 있었던 일 중에 그런 어, 사람들이 꽤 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 오히려 어, 돈 많고 할 일 없는 게 참 위험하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 왜 오늘 그 얘기를 하냐면 바로 모압이 그렇게 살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모압이 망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사실 모압이 망할 것이라는 것은 어, 예레미야에게만 말씀하신 것은 아닙니다. 어, 이사야에게도 말씀하셨고 또 에스겔에게도 말씀하셨고 또 아모스에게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비슷한 내용이긴 하지만 조금 강조점은 다르죠. 그렇지만 이 모압의 멸망은 결국 어, 너무 편안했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모압 지역 자체가 우리나라 개마고원 같이 이렇게 고원지대라서 어, 지형 자체가 요새가 되고 또 이민족의 침입을 별로 받지 않은 지역입니다. 그런데 물은 또 풍부하고 기름진 땅을 가졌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풍요롭고 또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번영을 누릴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이들은, <clears throat> 이들이 또 특별히 이스라엘이나 다른 나라를 그렇게 괴롭혔다는 이야기도 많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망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땅이 유린과 수치 또 파괴당하고 점령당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바로 그들이 업적과 보물을 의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업적과 보물을 의로 여겼다는 것은 내가 가진 것들을 자랑했다는 것이죠. 내가 가진 능력, 배경, 또 어, 가진 그 보물을 자랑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런 것들을 자랑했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교만해졌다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은 필요 없고 나를 믿, 믿고 살아도 괜찮다고 말하는 것이죠. 어, 무엇을 드러내는가가 바로 나를 드러내는 일 아니겠습니까? 결국 세상의 자랑을 자랑한 것이 바로 교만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가장 가진 것들을 드러내고 자랑하면 그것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교만을 싫어하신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 없이 살게 되면 죽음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그렇게 편안하다 보니 그모스 신을 아무렇지 않게 숭배했다는 것입니다. 교만하기 때문에 나를 숭배하고 또 우상을 숭배하게 됩니다. 그모스 신이 어떤 신입니까? 전쟁의 신입니다. 어, 힘의 상징으로 머리는 황소의 머리를 하고 또 인간의 몸을 가진 모양을 가진 신이죠. 전쟁은 별로 없었다고 이야기하지만 결국 그들 마음속에 불안했다, 불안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이기게 할 신을 찾았죠. 문제는 뭘까요? 바로 그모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인신제사 또 아이들에게 불지르는 행동들을 너무나 아무렇지 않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얼마나 그 당시에 많았습니까? 그런데 모압 왕도 자신의 아들을 인신제사를 드렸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바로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평안한 것처럼 보이지만 또 가진 것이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들 안에 하나님이 없으면 결국 불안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모스의 힘으로 불안함을 해결하려고 한 것입니다. 어, 편안한 것 같은 길을 가지만 망하는 길에 가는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어떻게 하나님 없이 평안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평화와 번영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면 결국 그것이 사람을 교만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불안하게 만들죠. 그래서 거꾸로 우상을 숭배합니다. 그렇게 되면 그 평화와 번영은 복이 아니라 오히려 독이 되는 것이죠. 우상 숭배와 자기를 믿고 자랑하는 교만 때문에 망한 것입니다. 이, 이 모습을 보았을 때 지금 이 시대도 그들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을 봅니다. 내가 사람을 죽이거나 인신제사를 하지는 않습니다. 어, 그리고 또 우리가 특별히 우상을 만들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상숭배가 되는 것이죠. 또 내 자신, 또 내 자녀가 우상이 되면 또 그것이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내 자녀가 자랑이 되면 그것도 마찬가지고, 또 내 자녀를 내가 원하는 자리에 집어넣으려고 한다면 그것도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이 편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포도원의 포도주가 평안하게 숙성되면 어, 얼마나 좋습니까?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술을 닮은, 술을 담은 수, 사람들을, 옮겨 담을 사람들을 보내서 다 비우고 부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평화가 그들에게는 그모스 신에게 아이를 잘 바쳐줘서 그렇게 되었다고 생각했다면 불안할 때마다 늘 인신제사를 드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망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그모스는 그들을 지키지 못하고 또 모압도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게 됩니다. 제사장과 고관들까지도 다 끌려가게 되는 것이죠. 결국 모두가 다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권력의 상징인 뿔과 팔이 부러집니다. 또 그들이 의지하던 모든 것들이 그들을 지키지 못한다고 말씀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무엇 때문에 무너집니까? 너무 편안해서, 너무 아무렇지 않게 할 게 없어서, 그러다 보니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고 우상숭배할 수밖에 없는 그 모습 때문에 망하게 된다는 것이죠. 편하면 교만해집니다. 또 자랑거리가 많아지면 무너지는 것이죠. 너무 많이 가질수록 탐욕이 더 생기고 나누기보다는 더 가지려고 하는 마음을 갖게 되고 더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결국 그것 때문에 양심의 가책이 없어지게 되는 것이고 살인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것으로 인해서 심판받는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 결과는 죽음이 닥칠 뿐이라는 것이죠. 반복되는 이 인간의 모습, 또 타락과 또 타락의 결과와 패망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다시 돌이켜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평안했을 때 내 자신을 더 돌아볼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리는 어디 있는지 결국 확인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내 자리가 어디 있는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도 누구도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이죠. 조금이라도 잘 되면 또 내 생각대로 상황이 이루어지는 순간, 또 그럴 것 같기만 해도 사실은 사람이 쉽게 교만합니다.
결국 무너지기 쉬운 것이 우리이기 때문에 결국 늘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사실 굉장히 어렵게 살았던 나라입니다. 어, 누구도 알지 못했던 나라입니다. 그리고 식민지 생활과 많은 핍박을 당했던 나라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나라가 눈부신 발전을 이루었고 안정과 번영을 이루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예전만 못한 것 같습니다. 질적으로도 양적으로도 예전만 못하다는 것이죠. 또 교회 안에서도 어, 맘몬이 들어와서 결국 많은 죄악들을 또 많은 죄악과 부딪힘에 우리가 놓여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물리치지 않으면 결국 교회 역시도 세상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이죠. 세상적인 생각으로 목회를 하거나 세상적인 생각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만큼 위험한 것이 없다는 것이죠. 어, 물질에 대한 욕심을 없애라는 말씀을 전하면서도 또 욕심이 있게끔 만드는 것이 얼마나 모순이겠습니까? 결국 주님 앞에 돌이키고 또 주님 앞에 내 자신을 부수지 않으면 결국 그 자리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뿐일까요? 어, 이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으면 결국 어려움이 겪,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망하는 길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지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계속 부르고 계십니다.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서 외치게 하셨듯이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흔들고 계십니다. 정말 얼마나 어려운 것들을 우리가 많이 겪습니까? 또 지금 우리가 겪지 못하는 이 환경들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주님이 부르시고 있는 사인이라는 것이죠. 늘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마음을 하나님께 붙잡고 달려가지 않으면 어, 쉽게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결국 주님께 붙어야만 사는 것이고 붙어있지 않으면 결국 불살라지는 것이라는 것이죠. 늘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돌이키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내 자신의 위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지금 평안한가? 아니면 나는 지금 우상을 숭배하고 있지는 않은가? 나를 더 생각하지는 않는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 것은 아닌가? 늘 돌이켜야 한다는 것이죠. 그 돌이키는 마음이 결국 복이고 은혜라는 것입니다. 고난을 주시는 이유도 또 하나님께서 사인을 하시는 이유도 바로 여기 있다는 것이죠. 돌이켜서 주님께 붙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살 길이고 그것만이 회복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은혜를, 주님의 은혜를 붙잡고 주님을 동행함으로 인해서 내 자신이 다시 주님 앞에 나아가고 또 회복되는 은혜, 또 하나님의 부르심에 돌이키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없는 평안은 불안임을 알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또 평안 때문에 나태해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늘 그래서 주님 앞에 돌이킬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내 자신을 내려놓고 우상 숭배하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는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해지길 원합니다. 또 우리뿐만 아니라 교회와 이 땅에 가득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회복의 은혜를 누리고 또 회복의 기쁨을 누리고 구원의 소망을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